네, PITTA MASK 그레이 제품인데요. 아, 이 시국에 이거 올려도 되는지 모르겠네. 자, 이게 보면, 네, 이거 싫어하는 거잖아, 이거 일본 거. 수입산인데요. 일본 수입산 PITTA MASK 그레이. 이거는 소재가 폴리우레탄이에요. 이 되나? 우레탄이 된다고 이게? 우린 부직포를 많이 쓰지 우레탄을 잘 안 쓰잖아요. 패션 뭐 마스크인가? 개봉해 보겠습니다. 개봉을 했더니 이게 세 개가 들어있고 또 개별 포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네. 자, 앞에 이렇게, 뒤에 이렇게. 와이어가 없어요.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? 자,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써봤는데 새 제품이라 그런지 향기는 별로 안 좋아요. 새 제품이라 그런지 향기는 안 좋고, 얇아서 이제 전체적으로 다 감싸는 핏이 상당히 좋고요. 이게 와이어가 없어서 약간 걱정을 했어요. 근데 확실히 와이어가 없으니까 뜨고, 근데 코가 더 오똑하신 분들은 이렇게 공기가 더 들어올 것 같네요. 이쪽으로 바깥에. 이거 못 잡아주면 좀 문제가 있는데. 여기 요만큼 뜨잖아. 이게 붕붕붕 무슨 방방이야 이거? <laughs> 붕붕붕붕. 한번 이거 사무실에서 써보고. 이제 좀 그러네. 숨쉬기는 좋네.